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여러분, 글로벌 회사의 바이어가 하루에 거래를 희망하는 업체들에게 몇 통의 이메일을 받는지 아세요? 오늘은 지난 1, 2편에 이어서요, 미국 수출의 큰 성약을 이루는 업체들의 벤치마크를 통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5분만 투자하면 누구나 미국 수출을 이해하고 성공하실 수 있도록 미국 수출을 크게 하는 업체들의 숨겨진 비법 세 번째 시리즈로 수출 성공하는 업체들의 숨겨진 노하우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편 그리고 이번 3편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성공 노하우의 비법 사례는 제가 미국에서 실제 직접 수출 성약의 경험을 이뤄낸 사례들을 공유드리는 부분만큼 잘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크게 수출하는 1%의 기업이 생각하는 비법, 바이어 입장에서 생각한다 입니다. 여러분, 글로벌 회사의 바이어가 하루에 업체들에게 몇 통의 이메일을 받는지 아세요? 바이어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저의 경험상 한국 기업의 100개 기업 중에 99개 기업은 우리 기업의 우수성, 제품의 우수성, 그리고 우리 회사의 우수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예전에 미국 토요타 자동차에서 근무하는 친한 바이어와 복스웨건에서 근무하는 바이어와 함께 나누었던 일화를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제품을 구매해달라며 바이어가 받는 이메일이 하루에 몇 통인지 아냐고 질문을 하였는데요. 답변은 하루에 수십 통, 많게는 수백 통의 이메일을 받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대부분의 구매를 요청하는 업체들은 미국 업체가 됐든 유럽 업체가 됐든 한국 업체가 됐든 일본 업체가 됐든 중국 업체가 됐든 간에요, 대부분의 업체들은 이메일 내용이 거의 대동소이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이 약속이나 한 것처럼 회사 연력을 시작으로 모두들 비슷한 형태로 자기 회사 소개와 더불어 다른 업체보다 우수하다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어들은 이메일 또는 간단한 미팅으로 어떤 업체가 좋은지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자, 눈치채셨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특성을 잘 나타내고 다른 경쟁사와 경쟁에 이기고 수출을 이뤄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네, differentiate, 즉 차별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 차별 전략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수출을 많이 하는 1% 업체가 수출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별화 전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여러분들이 바이어를 만났을 때 여러분의 회사의 우수성에 대해서 설명하기보다는요, 바이어가 궁금해하고 관심 있어 하는 부분, 필요한 부분, 즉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동안 99%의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바이어가 구매해 주기를 희망하면서도 바이어의 포커스를 맞추지 않고 자신의 포커스를 맞추고 있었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바이어가 가격에 집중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어떤 프로젝트는 가격보다 품질이 더 중요하고요. 또 어떤 프로젝트는요, 가격이 더 중요하고요. 어떤 프로젝트는 lead time이 가장 중요하고요. 어떤 프로젝트는 제품의 개발과 같은 R&D 지원이 가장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what I want를 전달하기보다는 what buyers want, 즉 바이어가 정확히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수출 성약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어 입장에서 바이어가 정확히 원하는 부분을 전달해 주면은요, 바이어도 예전처럼 더 이상 여러분의 연락을 외면하거나 또는 다음 프로젝트가 생기면 연락해 주겠다는 식으로 여러분들을 대하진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다른 업체들과 차별 전략을 통해서 바이어가 원하는 것을 전달해 주는 순간부터 굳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바이어를 연락하지 않아도요, 바이어는 필요에 의해서 여러분들을 찾게 돼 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연락이 되지 않았던 바이어가 언제 그랬냐 태도가 180도 확 바뀌어서 협의를 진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바이어를 만났을 때 꼭 명심하세요. 수출 성약 달성을 위해서는요, 바이어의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심하세요. 1%의 수출을 많이 하는 업체들이 생각하는 방식, what I want가 아니라 what buyers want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우수성을 바이어에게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수출을 많이 하는 1% 업체가 수출을 많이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잘 아시겠죠? 이 부분 잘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몇천억 원의 수출을 해오며 성공했던 사례 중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비법을 사례로 통해서 공유드렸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수출 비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고요. 또한 기회가 된다면 산업별로 수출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하고 싶으면 성공한 사람의 습관을 그대로 따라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요, 수출 성약을 위해서 그동안 제가 수출 비법으로 소개시켜드렸던 1, 2, 3편 영상 꼭 잘 기억하시고 되돌려 보시고 활용하셔서 꼭 큰 수출 성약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